여러분, 도쿄 한복판에, 그것도 가장 일본스러운 분위기의 시장 바로 옆에 절대 그곳에 있을 리 없는 거대한 건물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오늘은 마치 다른 시공간에서 뚝 떨어진 듯한 미스터리한 사찰, 쓰키지 혼간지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먼저 이 사찰이 왜 이렇게 낯설게 생겼는지부터 시작해서요. 이게 사실은 끔찍한 화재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는 이야기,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한 천재 건축가의 대담한 꿈을 따라가 볼 거예요. 또 전 세계 디자인을 어떻게 한데 모았는지도 구경하고, 마지막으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한 한 혁명적인 사상까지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우선 배경부터 좀 살펴볼게요. 무대는 바로 도쿄의 심장부, 한때 세계 최대의 수산시장으로 명성을 날렸던 그 쓰키지입니다. 바로 여기서 아주 기묘한 퍼즐 조각을 발견하게 됩니다. 한번 보세요. 왼쪽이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쓰키지 시장의 모습이에요. 시끌벅적하고 활기 넘치고 아주 일본스러운 공간이죠. 근데 바로 그 옆 오른쪽으로 한번 보세요. 이게 뭐죠? 갑자기 고대 인도로 순간 이동한 것 같은 거대한 돌 사원이 떡하니 서 있는 거예요. 이 조합 진짜 어색하지 않나요? 그러니까 오늘의 핵심 질문은 진짜 간단해요. 아니, 대체 왜? 왜 하필 일본 도쿄 한복판에 이런 인도 스타일의 사찰이 떡하니 서 있는 걸까요? 자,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파격적인 디자인의 비밀을 풀 첫 번째 열쇠는요, 아주 끔찍했던 한 사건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. 바로 화염 속에서 시작된 이야기죠. 때는 1923년이었습니다. 도쿄를 덮친 관동 대지진, 다들 들어보셨죠? 이 지진 때문에 원래 있던 아름다운 목조 혼간지가 그냥 완전히 불타서 잿더미가 되어버렸어요. 도시 전체가 불바다가 된 거죠. 그래서 도쿄시의 목표는 딱 하나였습니다. 다시는 불에 안 타는 도시를 만들자. 그래서 1934년에 새로 짓는 혼간지는 당연히 나무가 아니라 돌, 그리고 당시 신기술이었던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습니다. 이게 바로 이 사찰이 독특한 모습을 갖게 된 첫 번째, 아주 현실적인 이유예요. 자, 근데요. 단순히 불에 안 타게 지어야지 하는 생각만으로 이런 디자인이 나올 순 없겠죠. 여기에는 한 건축가의 엄청난 꿈이 숨어 있었습니다. 그냥 튼튼한 건물이 아니라 이 사찰이 가진 그 급진적인 정신을 건축으로 보여주겠다는 야심 말이에요. 사실 도쿄시가 원했던 건 되게 간단했어요. 그냥 불 안 나고 지진에 안 무너지는 절 지어주세요. 이게 전부였죠. 뭐 아주 실용적인 요구였습니다. 하지만 이 건물을 맡은 건축가 이토 준타는 생각이 달랐어요. 그냥 튼튼하게만 짓는 건 성에 안 찼던 거죠.
그는 이 끔찍한 재앙을 오히려 기회로 봤습니다. 뭔가 더 본질적인 걸 표현할 수 있는 기회로요. 바로 이거였습니다. 이토 주타의 생각은 이랬죠. 잠깐, 왜 일본 절은 꼭 나무로 지어야 하지? 불교가 시작된 곳, 인도로 돌아가자. 인도의 그 오래된 사원들처럼 돌로 짓는 거야. 이건 그냥 재료를 바꾸는 차원이 아니었어요. 일본의 전통을 뛰어넘어서 불교 건축의 뿌리를 찾아가겠다는 엄청난 시도였던 거죠. 마치 이 사찰을 세운 종파의 창시자가 그랬던 것처럼요. 자, 그럼 이토 주타가 전 세계에서 어떤 디자인들을 가져왔는지 한번 구석구석 살펴볼까요? 진짜 눈이 휘둥그레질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정말 대단하죠? 저기 둥근 지붕, 저 돔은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불교 건축물인 산치 대탑을 본뜬 거고요. 저 기둥들은 실크로드를 따라 전해진 그리스 페르시아 스타일, 그러니까 간다라 양식이에요. 아치 모양은 또 중세 인도 사원에서 따왔고요. 심지어 벽에는 불경에 나오는 상상의 동물까지 새겨져 있습니다. 와, 이건 뭐 아시아 건축 디자인의 어벤져스 같은 느낌 아닌가요? 자, 그런데 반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이국적인 건물 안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또 한 번 놀라게 돼요. 밖이랑은 완전 다른 세상이거든요. 밖은 고대 인도를 테마로 했다면 안은 1930년대 유럽에서 가장 핫했던 아르데코 스타일로 쫙 꾸며져 있어요. 그리고 저게 뭐죠? 법당 한가운데에 웬 독일제 파이프 오르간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와, 고대 인도, 현대 유럽, 동양과 서양이 이 건물 안에서 진짜 정신없이 뒤섞여 있는 거죠. 자, 지금까지는 건물 껍데기 얘기를 했잖아요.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이 사찰의 영혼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왜 건축가가 이렇게까지 파격적인 디자인을 했는지, 그 뿌리에는 한 혁명적인 승려의 가르침이 있었거든요. 이 사찰은 정토진종이라는 일본 불교의 한 종파인데요. 이 종파를 만든 사람이 바로 신란이라는 스님입니다. 근데 이분 그냥 스님이 아니었어요. 당시 일본 불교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뭐랄까 혁명가였죠. 그의 사상을 딱 한마디로 보여주는 정말 유명하고 어떻게 보면 좀 충격적인 말이 있어요. 바로 이겁니다. 착한 사람도 구원받는데 악한 사람이야 오죽하겠는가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보통은 반대로 생각하잖아요. 근데 이 말의 진짜 의미는 구원은 인간이 착하고 악하고를 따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오직 부처의 절대적인 자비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. 와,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도 못할 파격이었죠. 신란의 가르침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. 첫째, 죄를 지었든 아니든 신분이 높든 낮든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다. 둘째, 뭐 고통스러운 수행이나 복잡한 의식 다 필요 없고 오직 믿음 하나면 된다.
그리고 셋째, 스님도 결혼해서 똑같이 사람답게 살아야 한다. 이 세 가지 모두 당시 기득권 불교계에는 정말 폭탄 선언 같은 얘기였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이 모든 이야기를 합쳐보면 이 이상하게 생긴 사찰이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과연 뭘까요? 첫 번째는 바로 회복력입니다. 끔찍한 지진으로 모든 게 잿더미가 됐지만 그 자리에서 완전히 새롭고 더 독창적인 모습으로 다시 일어섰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융합이죠. 동양과 서양, 옛 것과 새 것을 과감하게 뒤섞어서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들어냈잖아요. 이게 바로 문화 융합의 힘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 아닐까요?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메시지, 이 건물 자체가 신란의 그 급진적인 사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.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가르침처럼 이 건물도 전통을 꼭 지킬 필요는 없다. 완전히 무너져도 전 세계의 좋은 것들을 모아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 라고 온몸으로 외치고 있는 거죠. 결국 쓰키지 혼간지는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이 건물이 잿더미 위에서 전 세계의 조각들을 모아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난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각자의 과거 조각들을 모아서 완전히 새로운 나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